자, 오늘 우리가 할 책은 쉽게 믿는자들의 민주주의입니다. 이 책은 불란서로 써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 자료가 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니까 영어로 되어 있으면 우리가 뭐 구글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 그 저자들이 그 강의한 게 많이 있는데 이건 불란서 말로 돼가지고 <laughs> 제가 이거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자료 구하는 데 힘이 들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clears throat> 자, 이 저자는 <clears throat> 파리 그 디드로 대학교 사회학과 교수시고 주로 이제 연구하시는 것이 그 인터넷이 초래하는 정보의 증폭과 이로 인한 부정적 효과. 이거 보면 벌써 이거 인터넷이 이제 정보가 인터넷에 많이 정보가 돌아다니잖아요. 그럼 이렇게 정보가 많아지면은 세상이 참 좋아져야 되는데 오히려 이렇게 부정적인 효과가 많다 하는 것이 이분의 주된 그 논지입니다. 그래서 이 저서를 보면은 신념의 제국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이거 요 말이 이제 다음에 또 나올 텐데, 일단 우리가 저 신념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을 뒷받침하는 자료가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닙니다. 내가 이제 A라는 사실을 믿고 있고 또 A라는 사실을 믿고 있으면 그 사실에 대한 그 논거가 우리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니니까 내가 더 A라는 것을 믿게 되는 거죠. 그것이 이제 신념의 제국이에요. 근데 신념을 가지면 그것을 끝까지 밀고 나간다. 이런 뜻에서 이제 신념의 제국이고, 이 극단적 사고, 이것도 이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이 사람이 이제 극단적 사고를 가지고 있으면 그것을 또 뒷받침하는 그 자료들이 인터넷에서 많이 있으니까 그런 극단적 사고를 계속 유지한다는 뭐 그런 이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신념의 제국, 극단적 사고, 뭐 인터넷이 초래하는 정보의 증폭과 이로 인한 부정적 효과, 이 다 같은 말들이에요. 보면은. 자, 그래서 이 책의 내용도 이런 것이 주된 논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책들을 보면은, 쉽게 믿는자들의 민주주의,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번역돼 나온 책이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이, 우리 원서입니다. 이게 원서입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 사람들이 줄을 서서 가잖아요. 이것도 보면 뭔가를 의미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줄을 서서 그 앞에 사람을 계속 따라간다는 거죠. 자기가 뭐 그 사람이 옳은지 나쁜지 모르고 계속 이제 군중의 이제 막, 심리라고 그럴까요? 뭐 그런 것을 이제 이 책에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목차를 보면 대충 우리가 이 책의 내용을 짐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보면요. 과유불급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넘치면 모자라는 것만 못하다, 이런 뜻인데, 이 정보의 대중화라는 이야기가 바로 정보가 많이 생성된다. 그리고 이 인지적 구두쇠, 이것도 이제 다음에 나올 텐데, 인지라는 것은 생각하는 겁니다. 생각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생각하는 구두쇠, 생각의 구두쇠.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인터넷에 많은 정보가 돌아다니니까 그 정보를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지 사고하지 않는다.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고요. 두 번째는 인터넷은 왜 의심스러운 생각들과 계속되는가? 그래서 인터넷은 아까 말한 대로 의심스러운 생각들을 또 뒷받침하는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 그런 생각을 점점 더 많이 하게 된다. 이런 이 내용이고, 3장은 보면은 경쟁은 진실을 도모하나 지나치면 진실을 해치는 법. 그러니까 우리가 경쟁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사실들이 나오면 진실을 밝힐 수가 있는데, 그것이 도가 지나치면 오히려 진실을 해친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4장을 보면은 악의 원형, 민주적 위험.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민주주의라는 것이 오히려 위험해진다. 그리고 이제 5장에 가서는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이 이제 쉽게 믿는자들의 민주주의에서 지식의 민주주의로 이렇게 한마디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차를 보면 대충 이 책의 내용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우리가 한 장 한 장씩 살펴보면은, 자, 여기 보면은 과유불급, 정보의 대중화, 정보가 많아진다. 인지적 구두쇠, 생각하지 않는다. 여기 이제 생각마저 아끼는 소비자, 그것이 인지적 구두쇠고, 이제 과유불급이란 말은 지나치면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 이렇게 우리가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는요, 우리 요걸 한번 보시죠. 우리가 돈을 잘 쓰지 않는 사람 구두쇠라고 그러잖아요. 인지는 쉽게 말하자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인지적 구두쇠는 인간은 생각을 잘 하지 않으려는 존재다. 그래서 또 다시 빠르게 표현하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기피하는 것 자체를 싫어한다. 우리는 누가 인종, 지역, 학벌, 혈액형 등을 근거로 가지는 고정관념, 편견이 인지적 구두쇠 행위의 대표적 사례다. 다시 말하면 어떤 지역의 출신이다. 그러면 그 사람을 자세히 보지도 않고, 아, 그 지역 출신이니까 어떨 것이다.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또 혈액형, 그 사람이 A형이다. 그러면 그 사람 보지도 않고, 아, A형이면 성격이 어떻다. 이렇게 우리가 단정하는 것이 바로 인지적 구두쇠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주어진 자료를 합리적으로 종합해서 논리적으로 판단하는 이성적 동물이 아니라 가능한 한 심적 노력을 덜 들이면서, 다시 말하면 생각 안 하면서 빨리 판단한다. 이런 뜻이 바로 인지적 구두쇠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 설명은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 아니고 요 출처에 우리 조선일보에서 나와 있는 그 칼럼에서 제가 발췌해 봤습니다. 그래서 인지적 구두쇠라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자료고, 이것만 잘 이해하고 있으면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보면은 인지적 구두쇠 대표적인 사례. 이거 보면 뭐야? 늙었다, 노틀이다, 꼴통이다, 뭐 이렇게 뭐 단정 판단하는 거, 그것이 인지적 구두쇠죠. 또 여기 보면 이제 혈액형에 따라 가지고 A형이면 어떻고 B형이면 어떻고 이렇게 판단하는 거. 또 요새 우리가 간에 나오는 게 사실은 도로명 주소가 합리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도로명 주소보다는 옛날에 쓰던 주소, 그것이 오히려 더 사람들이 집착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귀찮다, 골치 아프다, 도로명 주소, 이것이 바로 인지적 구두쇠고, 이것도 제가 푸르메 재단, 조선일보, 한국경제 매거진에서 제가 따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인지적 구두쇠를 잘 설명하는 내용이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책에서 나와 있는 <laughs> 내용을 제가 한번 보면은 사람들이 잘 생각하지 않는다. 이것이 이 책에 나와 있는 예를 들어간 것이 시애틀 사건입니다. 시애틀 사건은 50년도 말 집단 히스테리가 미국 시애틀을 강타했는데, 다시 말하면 자동차 앞 유리창에 작은 균열이 발생하는 현상이 나타나가지고 사람들 이제 여론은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나, 왜 유리창에 작은 균열이 발생하나. 그래서 주지사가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진상 조사를 요청했고, 그래서 조사하다 보니 이것이 소련의 핵실험으로 인한 대기 오염이냐, 주지사가 시작한 대규모 도로공사로 인한 산성비 때문에 그러냐, 뭐 여러 가지 이제 말들이 많았는데, 자세히 조사해 보니까 이웃 도시에도 유사한 결과가 발생하고 있더라. 따라서 자동차 노후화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이걸 사람들이 뭐 굉장히 큰 사건으로 이렇게 비하하게 되었다. 왜 그렇게 되었느냐? 원인은 주민들이 평소에 하지 않던 일, 즉 소문이 퍼지면서 뭐 자동차 앞 유리에 균열이 생겼다. 그러니까 내 자동차는 어떠냐? 그래서 세심하게 유리창을 살펴보니 조그만 균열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렇다. 나도 그렇다. 이렇게 해서 소문이 퍼져가지고 아주 핵실험 때문에 그러냐, 뭐 산성비 때문에 그러냐, 이렇게 이제 사건이 이제 비하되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여기 확증 편향이다. 한번 내가 뭐예요? 그 확증을 가지면 다른 저 팩트가 들어오더라도 다 튕겨져 나간다는 거죠. 이 오른쪽 그림을 보면 내가 딱 뭘 믿고 있으면 팩트가 들어와도 다 튕겨져 나간다. 그것이 이제 확증 편향이고, 거기에 그 왼쪽에 있는 것은 조금 좀 작은 글씨로 보이지가 않는데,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실험을 6번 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만 내가 세운 가설을 지지하고 나머지 5개의 실험은 내 가설을 배척하더라 이거죠. 가설을 지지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당연하게 뭐예요? 아, 내가 세운 가설이 잘못되었다. 이렇게 인식을 해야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이야기는 한 가지가 내 그 실험이 가설을 지지했으니까 나머지 5개의 실험은 잘못된 거다. 이렇게 해서 먼저 빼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바로 이제 확정, 그 biased assimilation의 그 대표적인 예다 하고 이제 그 인터넷에 있는 이야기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왜 그렇게 사람들이 그 신념을 가지면 거기에 이제 빠져들어가느냐? 그래서 그걸 이제 한번 이론적으로 설명해 보자 라고 하는 것이 이제 피터 와슨의 실험입니다. 요걸 말씀드리기 전에 이 책의 구체적인, 이 책의 내용이 대체적인 structure가, 대체적인 구조가 처음에는 이렇게 저자의 주장을 딱 내세워 놓고, 다시 말하면 사람들은 인지적 구두쇠다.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뭡니까? 그런 사실을 증명하는 하나의 그 팩트, 하나의 그 사건, 이걸 저희가 딱 그 다음에 이제 제시하고, 아까 말한 시애틀 사건. 그런 다음에는 왜 그런 그 인지적 구두쇠가 되었느냐를 또 이론적으로 설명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책이 어렵습니다. 이론적으로 설명하고 좀 빼버렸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그런 이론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는 뭐 수학도 들어오고 통계학도 들어오고 해서 이 책의 내용이 조금 더 어려워졌고, 제가 뭐 불란서 말을 모르니까 이 원서를 못 봐서 그런데, 이 책만 봐가지고는 야, 이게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하는 것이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피터 C. 왓슨의 실험은 주어진 규칙을 반증하는 것보다 확증하는 경우에 집중한다. 이게 또 무슨 말이냐. <laughs> 이것도 사실 저도 잘 내용을 잘 뭐 그런데 자세하게 보면 또 뭐 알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니까 이런 실험입니다. 자, 이 실험에는 앞면에는 두 글자 E 또는 K만 올 수 있고, 저기 두 글자 올 수 있고, 뒷면에는 두 숫자 4 또는 7만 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카드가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면에는 알파벳 E 또는 K가 오고, 뒷면에는 숫자 4 또는 7만 온다. 자, 그러면 어떤 주장을 우리가 검증해야 되느냐? 한 면에 모음이 적힌 카드의 반대편에는 짝수가 적혀 있다. 이 주장을 우리가 한번 검증하고 싶다. 그러니까 앞면에 모음이 적혀 있으니까 앞면에 E가 들어오면, E가 있으면 반대편에는 뭐예요? 4가 들어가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한번 검증하자. 그러면 어떤 카드를 뒤집어야 할까?
이런 이제 문제를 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장, 그러니까 E가 있으면, 알파벳 E가 있으면 반대편에는 짝수가 있다. 이런 주장을 검증하려면 어떤 카드를 뒤집어야 할까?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뭐예요? E를 뒤집고 뒤집어 보면 뒤에 4가 있느냐 보면 되고, 또 4를 뒤집어 가지고 뒤에 E가 있으면 이 주장이 검증이 되는데, 이제 거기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을 보면은, 자, 그렇게 생각하시고 보면은 뭐예요? 46%가 E 또는 4, 33%가 E 하나, 7%가 E 4, 7, 그리고 4%가 E 7, 그리고 10%는 다른 선택. 그래서 정답은 E 또는 7입니다. 4%입니다. 4%. 4%의 사람만이 정답을 맞췄다. 그래서 왜 그것이 이제 정답이냐? 그게 바로 제가 한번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우리가 무슨 그 아까 말한 그 사실을 확증하는 경우에는 E 또는 4를 뒤집어 보고, 근데 반증을 하기 위해서는 7을 뒤집어 봐야 된다. 그래서 참 그렇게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런 실험이 있는데, 이게 사실 우리 수학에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수학에 우리가 무슨 가설을 검증할 때 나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해보려고, 그 다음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우리 안에 지적 구두쇠라 해가지고 뭐 슈밀블릭 문제라고 해서 또 이거 한번 복잡하게 해서 <laughs> 복잡하게 했는데요. 뭐 이건 우리가 제가 잠시 그 두 가지 이제 그 실험을 이제 이 사람, 이제 이분께서 제시하고 있는데, 이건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뭐, 이거 설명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내가 해볼게요. 이게 제가 가지고 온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내가 들은 예인데요. 자, 다음 중 맞는 말과 틀린 말은, 자, 우리 미스 코리아 그 보이죠? 그러면 이제 만일 미스 코리아이면 미스 지역이다. 미스 지역이란 것은 뭐예요? 뭐 미스 뭐 서울, 경기 뭐 그러죠? 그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미스 코리아를 뽑잖아요. 그래서 만일 미스 코리아이면 미스 지역이다. 자, 이건 맞는 말이잖아요. 그죠? 미스 코리아가 되면 당연히 무슨 지역 중에 하나가 돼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만일 미스 코리아가 아니면 미스 지역이 아니다. 이거는 어때요?
미스 코리아가 아니면 미스 지역이 아니다. 이건 틀린 말이죠.
네.
세 번째는 어때요? 만일 미스 지역이면 미스 코리아이다. 이것도 틀린 말이잖아요. 미스 지역이면 당연히 미스 코리아는 아니잖아요. 미스 서울이라고 해가지고 당연히 미스 코리아가 되라는 법은 없죠. 어? 그래서 세 번째도 틀렸고, 네 번째는 만일 미스 지역이 아니면 미스 코리아가 아니다. 이건 맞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가 만일 미스 코리아이면 미스 지역이다. 이것은 확증하는 statement고, 네 번째 statement는 반증하는 statement입니다. 반증. 그래서 이 우리가 수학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수학에서. 만일 P면 Q다. 음? 그러면 not P, not Q. Q는 P다. 이건 다 틀린 말이고요. Not Q면 not P다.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반증과 확증이 이렇게 이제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한참 이분이 하고 있는데, 이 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1장에 대한 결론은 이거예요. 사람은 일단 어떤 생각을 받아들이면 자신의 신념을 끝까지 밀고 나간다. 그죠? 우리가 뭐, 그 바람에 그 뭡니까? 휘날리는 갈대도 <laughs> 갈대도 나쁘지만 또 너무 이렇게 고집만 딱 부리는 것도 좀 어떻게 보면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을 받아들이면 신념을 끝까지 밀고 나간다. 이런 게 일단 그런 경향이 있고, 그래서 정보의 보급이 증가하면 자신의 신념을 증명해주는 자료를 접할 가능성이 커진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인체의 자연치유 과정을 믿으면 증상을 더욱 유발해 치료해야 한다는 확신을 가진 사람. 내가 뭐 몸이 아프다, 감기가 들었다. 그러면 더 감기가 들도록 뭐 옷을 벗고 있다든지 뭐 냉수욕을 한다든지 그래가지고 더 감기가 들도록 하면 오히려 감기가 낫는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주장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증명하는 자료가 인터넷상에서 쉽게 찾아본다 그죠. 그래서 아, 내 주장이 맞구나. 이런 내 주장을 뒷받침하는 자료가 있구나. 그럼 더 점점 더 믿게 되죠. 그래서 선별되지 않는 정보가 사회적 공간에 많을수록 맹신이 더 많이 퍼진다. 이런 경향이기 때문에 아까 말한 대로 우리가 1장에서 주장하는 것은 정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람들이 점점 더 극단적인 사고를 하게 된다. 이런 것이 이제 바로 이 1장에서 나오는 결론이 되겠습니다.